옛날 얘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요 계신 데가 천광운영대입니다. 이게 이제 하늘 천자에 빛광자에 구름 문자에 뭐죠 이게 그 그림자 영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천광운영이란 말이 되게 재밌는 말인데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 원래는 주역에서 따왔다라고 하는데 원래 출처는 그 주작을 만들었던 중기라는 사람이 쓴 그 관서유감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건 중국에 가면 중학생들 배우는 교과서에 나오는 시입니다. 근데 이 관서유감이라는 게 이제 책을 보면서 있을 유자에다가 그 감은 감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책을 보면서 어떤 느낌, 감동 뭐 이런 걸 이제 쓰는 건데 그 첫 구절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반무방당 일감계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반무, 그러니까 반 일항 정도의 그 구두문자를 쓰니까 반 일항 정도의 방당, 그 모방자를 써서 네모난 당 연못. 그래서 이 머릿속에 그려있어요. 반 일항 정도 되는 네모난 연못이 갑자기 한 번에 휙 하고 열리니 이렇게 됩니다. 일감계가. 저도 한시 전공은 아닌데 하여튼 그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이 이 구절입니다. 천광운영 공백여라. 그렇게 열리고 나면 하늘의 빛과 그 구름의 어떤 그림자가 함께 그 안에 논이네, 뭐 이런 이제 의미인데요. 이게 사실은 이제 그 반무방당이 뭐를 상징하는 거냐면 반일항 정도의 어떤 마음, 이 자기의 어떤 마음을 보통 얘기를 하면서 마음을 깨끗하게 확 밀어내고 나면 그 다음에 뭐예요? 바깥에 있는 자연의 구름과 그 다음에 또 하늘의 빛도 이렇게 자기 마음속에서 노닐 수 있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어찌하여 이렇게 깨끗한 거 물으니 이제 원두처로부터 계속 깨끗한 물이 흘러 들어오기 때문이지라는 그런 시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에서는 천광운영이란 말이 결국은 자연을 바라보고 호연지기를 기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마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자연을 통해서 비춰보는 어떤 그런 용도로 활용하는 그런 어떤 그 이제 휴양의 장소가 바로 이곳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가 되게 재밌는 게 반무방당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방자가 보면 우리 모방자지 않습니까? 그죠? 아마 옛날에 우리 차 선생님은 모르실 거고, 우리 여기 다 나머지 국민학교 다니셨을 거라서 학교에서 이렇게 상장 받으면 이 사람은 그 행동이 방정 맞고, 아니, 방정 맞고가 아니고 <laughs> 방정하고, 예, 방정하고 그래. 요 방자가 모방자에다가 바를 정자를 씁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서 우리가 그 일종의 행동이 반듯한 사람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보면 그 고려시대 때 같은 경우는 정원의 구조나 이런 것들 대부분 둥글둥글하게 만듭니다. 불교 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여기 들어가 보시면 모든 못은 다 네모 반듯반듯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천원 지방이.
예, 그리고 예, 지방에서 짓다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근데 조선에서 어쨌든 이 반무방당의 이 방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 정원의 구조 자체를 전부 다 네모 반듯반듯하게 만드는 구조로 좀 이렇게 문화적으로 좀 이행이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완성된 인격체를 바깥에서 바라볼 때 어떤 사람일까라고 할 때 반듯한 사람, 방정한 사람에 대한 이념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
그래서 보면 우리가 저걸 그릴 때도요, 그 사람의 초상화 같은 걸 그릴 때도 보면 이 그 수염 한 오랑까지 이렇게 다 반듯반듯하게 그려주고요. 그런 자기 반듯한 삶의 자세가 신독이라고 해서 혼자 있을 때도 늘 그런 자세를 유지하는 것. 이게 사실 이제 주자학자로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보여주는 그런 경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청광운영대보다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 방형에 대한, 그러니까 방정함에 대한 이상이 적어도 조선 한 500년 동안 계속 유지되어 오면서 지금도 우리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바깥에 나갈 때 보면 꼭 의관은 좀 정제해야 될 것 같고, 저같이 이렇게 앞에 선 놈이 청바지 입고 있으면 에이, 저 어르신들 보면 좀 에이, 몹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우리의 어떤 하나의 문화적 이상으로 이렇게 계속 좀 남아왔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보면 그 요새 이제 그 젊은 친구들 잘 이해를 못해요. 아, 왜 자꾸 뭐 옷 입고 뭐 이렇게 하라 그러냐 하는데 그 방정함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런 것들을 수양하는 장소였지 자연을 바라보면서 그냥 즐기고 유흥하고 놀고 이런 장소는 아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보시는 게 저게 이제 시사단입니다. 시사단인데 원래는 저렇게 올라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이게 수몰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사단을 보호해야 돼서 저만큼 1970년에 쌓아 올린 겁니다. 그전에는 이제 그냥 저 앞이 전체가 솔밭이었고 거기에 이제 쌓여져 있던데, 그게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이제 조선에서 사실은 우리가 잘 아는 왜 장희빈이 죽는 사건이 영남에게는 거의 재앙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영남인들은 그 당시 이제 장희빈을 계속 밀다 보니까 장희빈의 실각이라는 게 결국 영남인들의 실각으로 이어졌고, 그 이후로 지속된 게 뭐냐면 대부분 그 이제 경신대 축척이나 뭐 이런 어떤 영남이 더 이상 이렇게 중앙정계로 진출하지 못하는. 그래서 제가 어제 농담처럼 말씀드렸는데 그 이제 뭐 문경새재를 넘으면 영남의 선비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문경새재를 넘을 수도 없었습니다. 이게 과거에서 대체로 배제됐었고, 또 개별적으로 굉장히 어떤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서울에 계시면서 이렇게 과거 시험을 준비하는 걸 제외하고는 거의 과거 시험에서 이렇게 도태됐습니다. 그래서 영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사실 중앙정계에 진출하지 못한 지가 거의 한 1, 200년 가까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시점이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세자의 죽음은 굉장히 충격적이고 불운한 죽음이었죠. 이게 이제 어찌됐든 모양새가 이제 아버지에서 죽임을 당했지만 이 영남인들 입장에서 보면 뭐라고 생각을 했냐 하면 그 일종의 이제 아버지에 대한 죽음보다는 기혼 어른들이 실제로 이제 영조를 저거해서 이제 사도세자를 죽였다는 인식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 우리가 이제 그 무신라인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지역이 굉장히 이렇게 그 역향으로 좀 찍히기도 하는 이런 과정들이 이렇게 계속 겪으면서 사도세자가 이제 죽고 얼마에서 이제 정조가 다시 그 왕위에 등극하는 것은 영남인들에게 볼 때는 이게 뭔가 하나의 새로운 어떤 그 기회 포착이 굉장히 중요한 발걸음으로 보였고요. 또 정조 입장에서 보면 자기 주위에 쌓여있던 이 많은 기호노론으로부터 좀 벗어나서 새로운 어떤 자기 정치 기반을 얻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조 때 그 이제 실제로 어떤 그 탕평책에 의해서 발탁되었던 번암체제공을 계속해서 정조가 이렇게 데리고 썼던 이유, 그리고 또 우리가 규장각을 만들어서 그쪽에서 굉장히 많은 그 서울들까지도 이렇게 하면서 자기 어떤 정치 기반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약 한 십몇 년쯤 지나니까 이제 일정 정도 정조가 자기 이제 정치 기반을 좀 얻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그 가장 강력한 어떤 그 정치를 행사했던 게, 인사를 했던 게 뭐냐면 번암체제공을 이제 우의정으로 올리는 작업이 이제 1788년인가 일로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영남에서 보면 약 한 200년 만에 최초의 정승의 탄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뭔가 우리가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번암체제공이 굉장히 영남을 위해서 노력해줬던 게 뭐냐면 무신란에서 사실 영남이 관여되어 있지 않다는 변호를 영조 때부터 계속하면서 정조 때 그 혐의를 좀 뺏겨주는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역향이었던 게 이제 다시 본래 저걸로 이렇게 회복하고, 그 다음에 또 영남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우리가 발탁해야 된다는 논의들이 계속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1790년 이후로 이렇게 1792년이 되면서 이제 그러면 정조 입장에서도 영남을 이번에 최초로 발탁을 하겠다라고 해서 영남이 이제 특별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제 과거 시험을 뭐 그 노론이나 이런 사람들 다 시험 쳐버리면 저거 놈 다 뽑으니까, 그러니까 영남들끼리 시험을 쳐서 거기서 이제 과거 시험자를 선발하겠다라고 해서 어디서 시험을 치는 게 가장 좋겠는가라고 검토가 이루어집니다. 그게 이제 바로 퇴계의 왕을 배양하고 있는 도산서원에서 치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판단에 있어서 1792년 3월 그 20며칠 날인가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 그 당시 이제 그 성균관 장의 이만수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시제를 직접 갖고 내려오고요. 그렇게 해서 아마 여기 그때 모인 인원이 그때 얘기로는 약 한 7,000명 정도가 모였다고 합니다. 아마 그 떡볶이 장소와 국밥 장소까지 합치면 <laughs> 아마 뭐 수만 명이 이제 들끓었다고 보셔야 될 거고, 그리고 시험을 치러 구경하러 온 사람들도 정말 많았고, 그런데 이 별가가 갖는 가장 큰 힘이 어제 이제 아마 그 스토리텔링 공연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그 과거 시험이 보통 5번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보통 이제 지방시 2번 하고 초시 외시 치고 이제 임금 면접 시험에 해당하는 전시까지 이렇게 치게 되는데, 전시를 제외한 나머지 시험 4번을 여기서 그냥 한꺼번에 다 가름하는 걸로 시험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거친 그 과거 시험지가 총 3,500장이 들어왔고, 그게 5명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발탁이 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유희자나 이런 분들이 그때 이렇게 과거 시험 합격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좁으니까 도저히 시험을 칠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지금 이 마당도 그때는 없는 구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 건너서 이쪽 솔밭에서 과거 시험을 쳤고, 그거를 기념해서 4년 뒤에 이제 그 1796년에 그 번암체제공이 이제 그걸 기념해서 쓴 어떤 그 시비를 쓰고 그걸 이제 새겨서 저 시사단을 만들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시사단을 만들고 났는데 그 번암 최정이 1799년에 죽습니다. 그리고 1801년이 되면 순조가 저기하고 그 신유박해로 인해서 거의 이렇게 번암 최정이 추탈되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굉장히 엄혹한 그 기원오론에 저기에 들어가고 영남인들의 운동은 순식간에 그냥 완전 물거품이 됐었는데, 그러면서 아마 저 시사단이 언젠가 뽀개졌던 모양입니다, 이게. 그래서 1823년에 새로 건립된 시사단이 지금까지 이제 우리한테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사실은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만인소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게, 3월 달에 그렇게 이제 전체 도산별가를 치고 나니까 기원 오론들 입장에서 보면 이제 임금을 살살 키워놨더니 뭐 어쩌구리 뭐 이런 식의 이제 생각들 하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견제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그 언관이었던 그 사간원 정언인 이제 유성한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임금에게 상소를 올립니다. 근데 그 상소 내용이 보면 그 되게 좀 그 뭐 요새 임금님 경연에도 잘 안 나오신다며요. 뭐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또 요새 장군들이 자꾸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여학들이나 즐기고 뭐 궁중에 여학을 끌어들이고 뭐 이런 이제 상소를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정조가 이렇게 받아보고 씹웃으면서 그냥 그 치결인 저걸로 제 생각해라라고 비답을 내리게 되는데, 어쨌든 이게 영남인재들 입장에서 보면 아니 그 며칠 전에 이제 여기서 온 축제가 벌어졌고 드디어 이제 그 과거 시험까지 치면서 이제 정조가 영남을 발탁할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 이 기원 오론이라는 놈들이 이제 다시 이제 상소를 올린 게 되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성균관에서 이렇게 공부했던 유생들 몇 명이 이제 그 상소 내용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소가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봉화에 있는 삼계서원으로 그 통문을 보내게 되고요. 봉화 삼계서원에서 받아보니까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도산서원으로 또 병산서원에서 순식간에 이게 영남 전체가 의견이 모아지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립니다. 이게 순식간에 이렇게 그 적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네들이 도저히 이제 이렇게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움직인 운동이 우리가 저 유성한 죽여야 된다라는 어떤 그 청원 운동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사도세자의 죽음에 관련된 사람들도 반드시 처결하라. 그리고 우리가 당신의 정치적 힘이 되어주겠다는 내용의 상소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보셨던 그 상소의 이제 그 원형이 그 앞에 이루어졌던 게 1792년 4월 달에 최초의 만인소 운동이 이제 그렇게 해서 벌어지게 되고요. 그때 보면 그 소두를 결정하고 하는 과정들이 보면 원래는 그 유한동이라는 분인가 이분이 이제 그 소두로 결정이 돼요. 근데 이분이 그 당시에 이제 벼슬을 조금 했다라고 해서 벼슬을 한 분들은 아무래도 이게 이제 일종의 자기 어떤 직업으로 보면 정치색의 어떤 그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순수한 어떤 그 선비로 다시 이렇게 뽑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 그 퇴계 가문의 이유라는 분이 이제 그 소두로 뽑히게 되고 약 한 230명 정도의 어떤 이제 만인소 운동을 주장하는 이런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 당시 경비도 지금 돈으로 한 사람은 다 대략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 그래서 선혜청에서 빌리기도 하고 뭐 기부도 받고 이렇게 해서 이제 거대한 상소 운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상소가 들어가는 과정들도 사실 너무 재밌는 게 어제 이제 건실을 뭐 이런 얘기했는데 그 상소를 들고 올라가니까 이제 그 원래 벼슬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성균관에서 도장을 좀 받아갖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뭐 아무나 다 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임금한테. 그리고 이제 그 관직이 있는 사람들은 건실을 안 받아도 되는데 이 건실이라는 과정을 가지고 이제 이 도장을 안 찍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장을 안 찍어주니까 그 문에 들고 들어가니까 문에서는 건실 안 받아왔다고 안 받아들이고, 건실 받으러 가니까 이제 그 성균관 장애가 야 좀 기다려라. 이거 보니까 유성한 처죽이라서 이제 자기가 도장을 못 찍어주겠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이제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그 과정에 그 안에 이제 그 김한동이라는 분인가 이제 이분이 저 벼슬을 좀 했었으니까 자기가 이제 이런 게 올라왔다는 상소를 이렇게 임금에게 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조가 그걸 보고 굉장히 이제 놀라서 드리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때 이제 했던 굉장히 중요한 말이 만인의 뜻은 곧 하늘의 뜻이라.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로 사실 만인소는 건실을 그렇게 필요로 하지 않는 상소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로는 일만 있으면 이렇게 많이 명씩 이렇게 연명해서 이렇게 올리는 상소들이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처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조가 희정당에 직접 나와서 내가 그 상소를 듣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희정당에 오고 이제 상소를 봉입하는 사람들이 이제 한 20, 30명 이제 상소를 메고 들어가니까 임금이 이제 올라오라 그럽니다. 전으로. 그렇게 해서 올라오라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일런데 이미 날이 어두워졌다 그러니까 그게 윤음력 4월 27일인가 28일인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력으로 치면 대충 한 7월 달쯤 되니까 이게 저녁에 한 7, 8시에 돼서 이제 밀고 들어가고 상소를 읽기 시작했는데, 불을 밝히고 한참 이렇게 상소를 읽고 나니까 임금이 아무 소리를 안 하고 있더랍니다. 그 천일호 마지막 기록인데, 이렇게 보니까는 이제 정조가 이게 막 엄청나게 눈물을 펑펑펑 흘리면서 이렇게 울고 있는 그런 모습들로 이렇게 천일호 기록이 쭉 마감이 되는데, 실제로 이제 그 정조가 울었다고 해서 그게 <laughs> 그 이제 모아놓고 다시 이제 뭐 그 사람들하고 굉장히 이제 감사의 표도 있었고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벽 한 3, 4시쯤 그 이제 들어갔던 사람들이 이제 나왔으니까요. 근데 그 이후로 사실 그게 다시 그 정치적으로 이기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어떤 정조로서는 큰 힘을 받는 그런 사건이 되었고요. 만약에 1800년에 정조가 안 죽었으면 그 이후로 영남에 대한 인재는 아마 지속적으로 좀 발탁되는 과정들을 겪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도산서원을 좀 이제 보셔야 되는 게 바로 그런 역사의 현장들이 그대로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시사단도 사실은 그런 어떤 그 스토리와 이야기가 같이 연계된 곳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상소가 이제 1855년 같은 경우는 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이제 그 사도세자의 어떤 그 뭐죠, 탄생 120주년 이주갑을 기념해서 이제 올린 상소문이 지금도 그 저기 아까 광명시에 이렇게 보존되어 있다가 이제 국학진흥원으로 지금 기탁되어 있는 그런 상태였으니까 여기가 어떤 여론을 모으고 의견을 만들고 또 그렇게 어떤 중국 같은 번암체제를 다시 신원해서 목판을 판각하는 그런 어떤 일들을 하는 것도 이 도산서원을 중심으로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잠깐의 장소가 사실 이제 그러한 장소들이었다는 사실을 좀 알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